가운데로 오셔서 예, 조금씩만 눌러주실게요.
아, 예.
가운데 오 초, 사이드 오 초, 사이드 오 초, 가운데 오 초.
나 앉아 있을게.
형이 주인공이야.
네, 오늘은 주인공 가운데로 오세요.
나 나 나 진짜 앉을게. 나 앉.
형 혼자 검은색이에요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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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희 너무 커. 너희가 너무 커.
작아요.
우리가 앉을게.
저희가 앉을게. 뭐야?
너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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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근데 이렇게 앉아서 찍어도 돼? 해봤어?
아니, 서서 찍어야 돼.
그래? 그래?
아, 나 근데 아우 나 아우
왜 찍어?
야, 강성아, 너 바투 때 잘했잖아.
저 새끼 사람들 앞에서 아무 말이나 하는 거 진짜. 가운데 안 올 거야?
아, 나 앉아 있을게.
다정하게 찍어볼까?
그래.
어디 어디 보면 됩니까?
가족 사진처럼.
앞에 보면 되고.
근데 밝다.
또 그냥 앞, 앞에 여기 오른쪽에도 보고.
또 강성 너 잘한다.
기가 막히지.
매뉴얼이 머리에 있네.
어, 원래 왼쪽부터긴 한데.
아, 그래?
아, 이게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런 거 있는 거야?
가운데 두 번 찍던데?
가운데 찍고 왼쪽 찍고 오른쪽 찍고 다시 가운데 찍는 거야.
일타 강사, 일타 강사.
나, 나, 나 너무, 너무 나 좀 그거야. 좀 그래.
어디 봐야 돼 또?
다 찍으셨죠?
이제 아예 위에를 보고 찍으면 돼.
아, 이렇게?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!